안녕하세요. 행복을 굽는 남자 모레띠입니다. 오늘 이제 처음 반찬가게 이제 출근하고 있는 길인데요. 지금 4시, 5시 한 20분 정도 되거든요. 어제 고깃집 가고 오늘 첫날인데 역시 예상했다시피 전혀 피곤하진 않습니다. <laughs> 아이 뭐 씨, 행복해요. 그리고 뭐 이게 주 7일도 아니고 투잡이라고 해봤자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. 전혀 문제는 없고, 이게 새벽 근무라고 해도 뭐 지각할 것 같거나 아무리 피곤해도 그럴 일은 전혀 없어요. 제가 23살 때부터 일을 본격적으로 회사 생활을 23살 때부터 했고, 그 전에 아르바이트도 수없이 많이 했지만 지각을 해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왜 지각을 해본 적이 없냐면은 뭐 당연한 얘기지만 제가 23살 때부터 회사 다닐 때도 보통 기본적으로 회사 근처까지 1시간 전에는 무조건 가 있어요. 여유 있게 가 있고 출근을 아무리 늦어도 한 30분 전에는 무조건 하기 때문에 지각할 일이 전혀 없습니다. 제가 출근하는 길에 버스 타고 가다 교통사고도 나보고, 심한 건 아니지만 전철 타고 가다가 위에 전압선에서 막 불 붙어가지고 막 전철이 멈춘 적이 있어도 출근 루트를 아무리 바꿔도 지각은 절대 해본 적이 없어요. 항상 굉장히 여유 있게 나오니까. 예, 그래서 지각은 뭐 일하러 가는데 전혀 문제 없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지각할 바에는 결근을 하라고 얘기를 하시거든요. 그만큼 차라리 몸이 너무 아파서 도저히 출근을 못하겠다고 하래요. 지각을 할 것 같다면. 예, 그러니까 지각은 그만큼 하지 말라고. 그거는 사람의 진짜 기본도 안 되는 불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지각할 바엔 결근이 낫다라고 아버지께서 늘 강조하셨습니다. 그래서 지각은 절대 때려 죽어도 안 해요. 때려 죽어도, 머리가 깨져도 지각은 안 합니다. 회사를 만약에 간다는 생각이 섰으면. 그러니까 뭐 투잡이건 쓰리잡이건 뭘 병행해도 절대 늦거나 아슬아슬하게 가거나 그럴 일은 없어요. <laughs> 예, 오늘 첫 출근인데 예, 즐겁게 일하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이따 뵐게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와, 반찬가게 오늘 했는데 대박이에요, 대박. 사람들 진짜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홍삼 엑기스랑 반찬도 10가지도 넘게 주셨어요. 국이랑. 아내 힘들 텐데 그 집에서 반찬이라도 안 하게 하라고 홍삼 엑기스도 주고 국도 2가지나 주시고 반찬도 10가지 정도 주셨는데 이 무거워 죽겠어요. 필요한 만큼 매일 가져가래요. 아내분 힘드실 텐데 애기 키우느라고 반찬 같은 거 하지 않고 여기서 다 가져다 먹으라고. 그리고 일을 해보니까 케이터링 같은 느낌이에요. 오늘 500인분 정도 했는데 다 대량으로 단체급식처럼 만들어서 다 포장하는 건데 괜찮습니다. 일도 재밌고 사람분들도 너무 좋고 이모들도 흥이 넘치세요. 막 방탄소년단 신곡 좀 틀어보라고 막 그러면서 막 하고, 기계 포장하는 것도 나 이거 너무 재밌다고 이거 한번 해보라고 막 재밌지 언니 하면서 막 두 분이 계신데 이모가 엄청 발랄하시고 너무 짱이에요, 짱. 진짜 전부 다 짱이었어요. 커피도 사주시고 오늘 원두커피도. 야, 어떻게 이런 또 럭키한 일자리를 구해가지고 <laughs> 일도 재밌고 다 좋아요. 다 재밌었어요 오늘. 너무 좋네요. 아무튼간 너무 또, 이게 뭐 이제 행복한 게 넘쳐 미치게 흐르네요. 하늘도 너무 이쁘죠? <laughs> 네, 아무튼 그래서 저 잘 하고 있으니까 살도 많이 쪘네. 좀 빠져야겠다, 살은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<laughs> 모두 좋은 밤 되십시오. 예, 감사합니다.